네, 안녕하세요. 칼라의 힐링 다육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, 지난 영상에 산딸기 모습을 비교 영상을 올려드린다고 해놓고 <laughs> 편집 과정에서 빠뜨렸어요. 그래서 많이 봐주시고 그러는데 이번에 한번 비교 영상으로 이렇게 한번 산딸기들을 <laughs> 다시 한번 영상에 올리게 됐어요. 이 녀석들이 여기 첫 번째 녀석과 그리고 또 여기 마지막 6개를 가지고 있는데, 요 마지막 6번째 있는 산딸기 다육이가 맨 처음에 제가 영상에 지금 자료에 지금 나오는 그 신발분, 빨간 신발분에 앉혀줬던 두 녀석들이에요. 그리고 이 가운데 요 네 녀석들은 새로 들여왔어요. 제가 산딸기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<laughs> 지금 영상에 나가고 있죠. 네, 산딸기 녀석들 정말 사랑스러운 녀석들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산딸기만큼은 로제트를 키우지 않고 밤톨만하게 이렇게 해서 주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. 그걸 좀 감상하기 위해서 산딸기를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 이렇게 해서 4개를 이렇게 지금 데리고 있으면서 가을, 겨울, 초봄까지 따글따글하고 그 핑크핑크한 그런 모습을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비교 영상을 하고 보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푸릇푸릇하고 성장했던 녀석들이 또 이제 건조한 그 바람과 낮은 온도, 그리고 또 이제 그 혹독한 계절이 이제 다가오면서 그 자기 방어를 하기 위해서 칼라를 좀 다육이들은 힘들다는 그런 표현을 하는 거겠죠. 빨갛게 물이 든다는 얘기는. 근데 우리 다육맘님들, 우리들이 봤을 때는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그 모습을 보기 위해서 이런 그 귀엽고 따글따글한 다육이들을 키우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이 산딸기는 저는 특히 큰 화분에 이렇게 앉혀주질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성장을 하기 때문에 로제트들, 그 밤톨만한 로제트들 동글동글한 그 빨간 모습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조그만한 가장 작은 소분, 콩분이죠. <laughs> 소분에다 이렇게 앉혀주고, 또 이제 이 녀석들이 위에 자료 사진들 나가고 있지만 그렇게 이제 변화를 줍니다. 이제 아직은 따뜻하죠. 가을인데도. 근데 이제 11월 달서부터 내년 2월 달까지 굉장히 빨갛게 그렇게 물들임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예쁘죠. <laughs> 네, 시청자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 편집해서 그걸 빠뜨려서 이렇게 한번 산딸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. 너무 예쁘죠? 비교 영상과 함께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좀 새삼스럽게 작년에 올 초 봄까지 감상을 했던 이 산딸기 모습이 자꾸 아른거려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만들어서 산딸기 비교 영상을 또 한번 올려봅니다. 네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덥고 또 이렇게 여름나기 너무 힘들어하는 다육이들이 안쓰러워서 이렇게 <laughs> 난봉옥이나 또 이렇게 세계지도 금이죠. 요런 녀석들, 또 선인장 종류, 아프리카 식물들을 많이 데리고 있죠. 그리고 요즘에 상품화가 굉장히 그런 녀석들을 위주로 해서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. 꽃이 너무너무 예뻐요. 근데 이 난봉옥 금이라든가 세계지도 금, 그리고 여기 마하노비치 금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요. 이런 종류의 녀석들은 꽃이 오래 가질 않아요. 그게 좀 아쉬운데 오래 가질 않지만 굉장히 예쁜 꽃을 한 송이씩 이렇게 올려주죠. 어느 녀석은 정말 오전에 봤는데 점심 먹고 와서 보면 없어졌어요. 그렇게 피어있는 기간이 굉장히 짧지만 너무너무 예뻐요. 그리고 굳이 그 꽃을 보지 않아도, 감상을 하지 않아도 이 모습 자체만 해도 정말 이 무늬가 해마다 바뀌기 때문에 그 무늬 변화무쌍한 그런 모습을 또 우리가 이렇게 관찰을 할 수 있죠. 네, 그래서 요런 난봉옥이라든가 선인장 종류가 요즘에 많이 상품화가 돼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여름 나기가 힘들구나. 네, 다육맘님들께서 그래 좀 더 힐링을 더하기 위해서 요렇게 선인장 종류, 요런 <laughs> 리톱스라든가 요런 녀석들을 많이 선호들을 하고 있더라고요. 여기는 이제 홍옥인데요. 이 녀석 분갈이 제가 <laughs> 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 6년, 7년 된 것 같아요. 이 녀석들은 여기에다가 모주를 심어준 게 아니고 분갈이 하면서 떨어진 잎장들을 여기에다 올려놨더니 이렇게 소복하게 자랐었어요. 그래서 이 녀석이 잇꽂이라고 하죠. 다육이들 잇꽂이 할 때 그런 방식으로 잎을 위에다가 올려줬더니 자기들 스스로 이렇게 <laughs> 공간을 만들고 이렇게 해마다 여름에는 힘들어서 좀 우수수 떨어지다가 가을서부터 봄까지는 또 잎장들이 소복하게 또 이렇게 성장을 해주면서 또 이 화분을 많이 덮어요. 그러면서 계절 계절마다 이렇게 변화를 주면서 이 녀석들이 이제 그 빨간색으로 이렇게 사랑스럽게 그런 그 좀 홍옥이 예전에 처음에 제가 다육이를 키울 때는 홍옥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어요. 근데 요즘에는 너무나 화려하고 풍성한 다육이들 품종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홍옥이 <laughs> 좀 많이 그 관리하기도 힘들어요. 사실은 이 녀석이 조금 까탈스럽고 자칫 잘못하면 우수수 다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요런 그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따글따글하고 알맹이로 된 그 녀석들은 가급적이면 물을 좀 이렇게 좀 박하게 줘야 돼요. 네, 풍성한 물을 주면은 그 어느 날 갑자기 우리들한테 인사도 안 하고 그냥 우수수 떨어져서 갑니다. 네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백봉인데요. 굉장히 오래된 연세 나이가 많으신 <laughs> 백봉입니다. 뭐 한 10년도 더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밑에 목대를 보면은 나이가 나오죠. 이 녀석도 분갈이를 일부러 안 해주고 있습니다. 이 칼라를 보기 위해서. 이 고급지고 정말 도톰한 그런 그 살구빛으로 지금 옐로우색과 살구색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이런 칼라는 애기 막 이제 성장을 한 그 로제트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. 바로 옆에 백봉이 또 있죠. 네, 요런 녀석들이 조금 몇 년, 한 1년 이상 이렇게 그 물 관리, 너무 풍부한 물 관리를 해주지 않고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키운다면 요런 녀석으로 이렇게 고급진 칼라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비교 영상을 해보면은 네, <laughs> 칼라가 벌써 오래 묵은 그 백봉인지 심어준 데려온 지 얼마 안 된 백봉인지가 너무 비교가 잘 되죠. 그리고 제가 또 항상 보여드리는 대품 백봉. 제가 항상 그 짐작으로만 그 사이즈를 얘기를 했는데 제가 재봤더니 한 35cm 지름이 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 안에는 굉장히 그 안에도 이 목대가 예술입니다. 근데 이 목대를 잘 뭐 보기가 힘들겠죠. 이렇게 로제트들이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네, 저 안에 있는 그 멋진 수형의 목대는 우리가 감상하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네. <laughs> 네, 그리고 네, 화면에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녀석들은 고스티예요. 고스티하고 아메치스인데, 아메치스는 그 <laughs> 난 화분에 이렇게 예전에 합식을 해줬었고요. 이 고스티가 이 위에는 이렇게 성장을 못하는 이유가 잎꽂이인데요. 이 위쪽엔 전부 다 그 잎꽂이예요. 잎꽂이로서 이 녀석들처럼 많이 성장을 잘 해줬을 텐데, 제가 너무 그 물관리를 이 아래에 있는 수형들이 너무 밑으로 많이 내려오고 이렇게 하는 게 좀 걱정돼 가지고 그 물 관리를 조금 잘 안 해줬어요. 그랬더니 로제트들이 크지를 못하고 몇 년 동안 요 자리에서 요렇게 요대로 <laughs> 크지도 않고 신기하죠? 이렇게 관리하기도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그 해마다 요 사이즈예요. 그냥 변화하지 않고. 그래 별로 이렇게 그 키우고 싶지는 않아요. 그냥 멋진 수형은 요 녀석들로 좀 만족을 하고, 정말 예쁘죠. 이 녀석을 한 그 2년 전에 그 여기 키핑장으로 이사 올 때 어떻게 이동을 했냐면은 PT병 있죠. 1.5리터 그 PT병을 <laughs> 아래 위를 잘라서 이 로제트들 그 안에 집어넣었어요. 집어넣고 이 화분과 그 PT병을 같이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안전하게 이사를 했던 <laughs> 그런 그 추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옆에는 아메치스인데 아메치스도 굉장히 나이가 많아요. 네, 정말 그 몇 년이 됐는지 좀 이렇게 짐작하기 힘든데 수형이 너무 멋있죠. 요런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 수형 만들기에 대해서 잠깐 한번 그 팁을 알려드릴까요? 저만의 팁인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요런 그 길다란 고스티와 이 아메치스처럼 이런 길다란 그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세월을 기다리지 말고 빨리 수형을 만드는 방법은 <laughs> 그늘에서 키우는 겁니다. 그늘에서 키우면 얘네들이 웃자라겠죠. 이 위에 있는 그 로제트들이 웃자란 녀석들이 이제 나중에 그 이 수형을 이제 웃자라서 길게 그런 그 줄기가 이렇게 이루어지면은 햇빛으로 데리고 나와서 서서히 적응을 시키면 돼요. 그리고 웃자랐던 녀석들이 이렇게 이제 아래로 수형을 잡아줍니다. 이제 그늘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 목대들이 굉장히 부드럽고 좀 연약하잖아요. 그 상태에서 이 위에 로제트들이 풍성하게 자라기 때문에 그 무게로 인해서 아래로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와요. 어떤 분은 여기에다가 끈이나 타이 줄 같은 걸로 <laughs> 이렇게 뭐 고정을 시켜 주셨던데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. 네. 그늘에서 반그늘이나 이런 데서 로제트들을 풍성하게 이렇게 키우면서 웃자라게 <laughs> 못 자라게 해주고 난 후 이제 햇빛으로 서서히 적응을 시켜주면은 이 로제트들의 무게 때문에 자동으로 밑으로 내려와요. 그래서 그런 걸 또 관찰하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어요. 다육이를 키우면서 성급하게 언제 그렇게 지난 어떤 영상에서 봤듯이 수형을 저렇게 멋있게 만들을까, 아유 어느 세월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걸 또 감상하는 그 재미도 굉장히 재밌는 <laughs> 그런 즐거움이죠. 그래서 아메치스, 네, 아메치스도 이게 그 잎꽂이가 잘 돼요. 네, 아메치스의 잎꽂이가 잘 되기 때문에 제가 또 잠깐 저쪽으로 가서 아메치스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아메치스들은 요 오른쪽에 있는 녀석들은 그 모주를 데려다 심어 놓은 거고요. 여기 왼쪽에 있는 그 아메치스, 사각분에 있는 아메치스들은 주로 이게 밑에 보면은 잎꽂이가 지금도 현재 하고 있죠. 이렇게 잎꽂이가 이렇게 잘 되고 있어요. 저기 하나 하나 꽂아놨죠. <laughs> 그리고 요 조그만 녀석들 다 잎꽂이로 자란 그런 녀석들이에요. 그래서 요쪽에 사각분에 있는 건 잎꽂이로 지금 수년간 키워왔던 녀석들이고, 여기는 이제 모주를 구입을 해서 앉혀준 녀석들이에요. 그래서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오동통하고 그 동글동글하고 두툼한 그런 그 창들도 마찬가지예요. 창도 이제 그 품종이 여러 가지인데 오동통한 그 창들 아니면 이렇게 동글동글한 녀석들, 이런 녀석들은 잎꽂이가 잘 됩니다. 네, 그 환경에 따라서 뭐 잘 된다 안 된다 이런 그 말씀들을 하시는데 시간이 걸려요. 네, 그래서 이 오동통한 잎장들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이나 이런 그 품종들은 그 잎꽂이가 잘 되니까 잎꽂이로도 <laughs> 저는 그 초보 때 십몇 년 전에 초보 때 그 잎꽂이로 처음 매력을 느꼈어요. 네, 그 어느 블로그에서 다육이를 처음 접하면서 잎꽂이로 시작을 해서 너무 신기하고 사랑스럽고 정말 너무너무 그 예뻐서 잎꽂이의 매력을 느껴서 이렇게 다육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잎꽂이로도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릴리패드인데 어쩌면 예뻐요. 너무 예쁘죠. 네. <laughs> 네, 너무 예쁩니다. 장미, 파란 장미 같아요. 한 송이 한 송이. 아, 요 녀석도 굉장히 오래된 녀석인데 이렇게 가까이 클로즈업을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<laughs> 파란 장미 같죠? 네, 그리고 이 녀석들이 세월이 지나면 이렇게 주위에서 이렇게 자구들을 무수히 많이, 네, 이렇게 생산을 해주고 있어요.
네, 그러기 때문에 너무너무 예쁜 그런 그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. 릴리패드를 두 개를 데리고 있는데 요 녀석이 원래 원조 <laughs> 제가 데리고 있던 녀석이에요. 근데 아무래도 이 밑에 상토 흙에 따라서 아마 아니면 물 관리를 이렇게 긴 화분이기 때문에 물을 조금 더 많이 줬나 봅니다. 네, 자구들을 이 녀석이 더 많이 지금 생산을 해주고 있어요. 네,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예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네, <laughs> 네, 샹그릴라 너무 예쁘죠? 샹그릴라. 네, 복숭아빛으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다육이에요. 샹그릴라도 많이 많이 키워서 우리 다육 생활 하시는 다육맘님들 힐링하세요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